네.
또 시작한다 저거.
야,
기분이 봐볼까?
안 돼.
잘 안 돼?
뭐 4천 원도 있어?
야, 하려면 10억이 돼야지.
10억 같은 소리야. <laughs> 그러니까 폐가 망신하는 거야, 임마.
들기가 힘들어.
응.
아 힘들다. 긁기도 힘드네.
삼촌 2천 원 됐대.
야, 네 카드랑 내 카드랑 똑같네, 이거는?
한번 바꿔 얼른.
2천만 원.
남구현, 남구에서 보는
2천.
어 2천만 원이야? 그거 똑같이 해야 돼. 똑같이 위에 다 긁어야 돼.
달라면 돼 그냥.
하나 더?
어.
당첨이 돼?
응? 3천 원, 2천 원 됐대.
아, 이, 나를?
삼촌선이 원래 황금손인데 잠깐 오염돼 있었거든.
삼촌 원 똥손이 같은 똥손.
이게 코로나 같은 거였는데 다 나았어.
코로나 같은 거였는데도.
뭐야, 이 시죠.
어, 이거 똑같은 게 나와야 돼, 여기. 응, 안 나왔다.
에, 1만 원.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해 또.
너 천만 원 되면 법적으로 저 삼촌한테 30% 줘야 돼.
하나 더 마실 거지?
어?
1천만 원은
응, 안 돼. 다른 걸로. 다른 거 이제 또 여기 있잖아.
아 이제 하나 긁었구나.
응.
얼마야?
1억.
1억?
응.
10억인데,
10억이야?
방금 들었는데,
1억이잖아. 어.
분명히 1억인데,
여기서 당첨이 되면 이것까지 긁어갖고 오래.
이걸 왜 긁어?
여기서 바코드를 찍으잖아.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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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어.
아 밑에 써있구나.
뭐 1억 원.
미안하다 했어?
어, 1억이야, 빨리.
응?
미안하다 했어.
아니, 모르니까. 그럴 수 있지. 제 친구가 좀 모질해요. 그렇게 얘기해.
망치가 나왔는데, 나올 수도 있어.
어, 망치, 망치. 망치 나오면 진짜 1억이야.
처음 긁어봤다 그래.
아, 망치 아니네. 다음 거. 1억 되면 3천하고 5천씩 나눠 가져야 되겠구나.
어, 나, 나 10억 되면 택시 불러.
법적으로 그래. 고작 택시 타고 간다고?
그럼 못 타고 가. <laughs> 버스 타고 가.
GV 모니. 얼마야?
1만 원이다.
아니, 긁는 게 힘드네.
어, 2만 원이다, 2만 원.
와, 나 순간 비슷한 줄 알았다.
왜? 기분에
대죠.
모양이 완전히 틀린데?
2만 원 나올 수도 2만 원.
아니, 같은 망치 같잖아.
아닌데?
아, 아깝다.
이거 사기네.
다시.
겁나 어려워.
응. 나 이거 세 번 바꿔본 적 있어.
나도.
세 번 연속?
어, 근데,
아, 나 저기서 바꿨다. 여기 옆에 한국 아파트.
아, 근데 결국 아무것도 안 남아.
결국 꽝이야. 어.
<laughs> 바꾸기만 해.
도박 같은 거야.
응.
고생했다.
이게 연속 두 번은 안 되구만.
너 긁을 필요 있냐? 그냥 버려 여기다. <laughs> 긁을 필요 없잖아.
제정신이냐고.
쓰레기 나오게 왜 긁어?
얼마야 기쁘나?
5천만 원.
1천만 원?
봐봐.
응, 1천만 원.
5천만 원.
그러니까 너도 아버지의 피가 있기 때문에 대충 긁어. <laughs> 어?
아니에요, 삼촌 그래.
대충 긁어도 돼.
아닙니다.
어, 아닙니다.
정성스럽게 안 긁어도 돼.
정성 정성스럽게 긁어.
인생은 현실이야.
와, 비슷한 줄 알았다.
응, 전혀 다르죠.
삼촌 재밌다, 그지? 기쁜 이거 남았다. 여기 두 개 남았다, 두 개.
두 개, 두 개 남았다, 두 개.
제발.
제발 얼마 됐으면 좋겠어.
10억? 아니 5억?
이게 최 2억 아니냐?
10억이야. 최대 10억이야.
아, 최고 10억이야?
음.
어.
10억 되면 너 다 가져. 단, 네가 성인이 되면 삼촌 줄게.
뭔 소리지, 그거는?
양아치.
미성년자잖아. 그러니까 성인이 성년 후견인으로 내가 보관해줘야지.
어. 아니, 봐봐. 아빠도 여기 있고, 이거 사준 삼촌도 여기 있는데 네가 관리하는 거야?
그렇지, 내가 삼촌이 재정적으로 관리를 제일 잘해.
그건 맞기는 한데.
어. 삼촌이 불려줄게.
불려 불려준다고?
얼마야? 4,000원? 어, 확률 있다, 4,000원. 맥주냐?
뭐야?
맥주, 맥주.
아, 맥주야?
생맥 한 잔.
오. 안 됐죠?
안 됐죠? 그만 긁으세요.
응. 마지막, 마지막,
제발 이번에.
마지막 게임.
마지막, 마지막.
제발, 제발 10억 나와가지고 10억 걸려라.
오케이.
잠깐만.
제가, 제가 비는 거예요.
왜?
제발, 제발.
응. 빌지 말고 얼른 긁어.
김수 촬영해.
응?
불법의 현장 청소년은 구입할 수 없대. <laughs> 사행성.
구입, 구입한 게 아니잖아. 긁는 거잖아.
어?
일십억 나왔다, 진짜 일십억 나왔어.
혹시 꼬매져 뭐야?
10억, 10억,
응.
꼬매졌어.
10억.
아 이거 내 이렇게 있거든.
음.
근데 그거 알아? 이거 요즘에는 당첨이 됐는지 안 됐는지 다 나온대.
아, 그래?
그러니까 몇 개 남았는지.
어 나와. 1등 몇 명 남았는지.
아, 진짜?
응, 그게 나온다던데? 인- 그치, 인터넷으로.
나도 나왔어, 나도 나왔어.
어, 우선 긁어봐.
제발, 제발,
응,
이게 확실히 그
제발.
응.
보안이 정확히 되는 건 아닌가 보네.
몇 장 발행한 줄 알잖아. 돈 찾으러 올 거 아니야. 아, 바꿔 지금 알잖아.
가보시네.
음, 그렇게 해서.
가보,
<laughs> 그러면 그렇게 치면 옛날 뽑기처럼 다 뽑아가 버리게.
가보시죠. 제발 갑옷 나와주세요.
딱 봐도 칼이다.
야 기분이 눈빛 봤냐?
태연이가 할 줄 아네.
아,
그러니까 인생은 현실이야.
아.
어, 비싸다.
뭐가 비슷한데? 하나도 안 비슷한데. 기분 꽝이야 이제. 끝.
주위에 꼭 이런 사람 한 명씩 있어.
다음에 하자 다음에.
음, 음.
괜찮아 다음에.